우리들은 물량주의, 기복주의, 번영신학, 성공주의 이것이 온통 물들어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다 부자 되기를 원하는 이 정신이 그대로 교회에도 흘러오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들이 많아지면 그것이 성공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. 하지만 아브라함의 축복에 대해서 이사야서를 읽다가 우리가 발견한 구절이 이것이죠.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으리라 하셨잖아요. 그런데 놀랍게도 이사야서에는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. 이사야는 왜 이런 말씀을 전할까요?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의 근본 정신, 율법의 근본 정신에서 떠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아브라함의 축복은 이제 바뀐 거예요. 도리어 많은 자손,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자손이 생겼지만 그러나 다 파멸되고 남은 자들, 그러니까 율법의 근본 정신을 간직하고 지키는 사람들만이 돌아오게 될 거라는 말씀이죠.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실 규모나 숫자 또는 경제적인 번영, 이것이 순식간에 망할 수도 있다. 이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. 영원한 것은 뭐예요? 하나님의 말씀이에요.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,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은 뭐예요? 문자가 영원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정신을 순종하는 그 사람들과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.